인터풋볼 최한결 기자 최근 라힘 스털링 이십이 위 성장세가 대단하다. 매 경기 득점하며 팀 내 최다 득점자에 올랐다. 그 뒤엔 펩 과르디올라 감독과 미켈 아르테타 코치의 특별 지도가 있다. 스털링은 리버풀 유스 시절부터 잠재력이 충만했다. 이십만 천백십이 시즌 데뷔전을 치르더니 이후 가파른 성장세를 이어갔다. 빠른 발을 무기로 상대 수비진을 허무는 능력이 탁월했고 리버풀의 주축으로 우뚝 섰다. 이를 지켜본 맨체스터 시티가 이천십오 년 스털링을 영입했다. 하지만 스털링에겐 한 가지 단점이 있었다. 수비수를 제친 뒤 이후 동작이 문제였다. 갑자기 엉뚱한 방향으로 볼을 차서 스스로 기회를 없애기도 했다. 몇몇 상황에선 볼에 너무 집착해 탐욕이 많다는 비판도 받았다. 그러나 이번 시즌은 다르다. 스털링은 완전히 물 오른 모습이다. 폭발적인 드리블에 원샷 원킬 결정력도 장착했다. 리그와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을 가리지 않고 꾸준히 활약했다. 그 결과 스털링은 세르히오 아구에로 열한 골, 제주스 열 골보다 많은 열두 골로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 중이다. 확실히 성장한 모습이다. 레전드도 이를 인정했다. 티에리 앙리는 스털링을 향해 스털링이 발전했다. 맨시티의 구조가 스털링.